여러분, 자동차가 가다가 이 기름 게이지예요. 이렇게 막 기름이 불이 막 들어와, 불이. 곧 이제 기름이 바닥나요. 빨리 어디로 가야 돼요? 주유소. 여러분, 월, 화, 수 세상에서요, 우리의 사랑이 바닥이나 말씀이 바닥이나 겸손이 바닥이나 그러면 주일날 딱 수요일날 와가지고 채우고 가는 거라니까요. 주일 말씀을 안 들으면 여러분 수요일날 저녁 즈음에 여러분 바닥납니다. 인내가 바닥이 나고 사랑이 바닥이 나고, 예? 오래 참는 게 바닥이 나서 폭발해요. 육신이 올라와요. 싸워요. 그러니까 이 신앙이 계속 진보가 안 되는 거예요. 채우고 채우고 채워야 계속 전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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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거 아니에요? 네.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. 나를 종되게 하는 건 사랑밖에 없어요. 성경 많이 알아서 될 게 아니에요. 노력해서 될 게 아니에요. 힘써서 될 게 아니에요. 주님의 사랑을 느끼고 채우셔야 됩니다. 여러분, 사랑이 채워지면 종이 된다니까요. 사랑이 없으니까 막 주인 행사 하려고 하는 거예요. 지적하고 판단하고 비난하고 교회가 이래, 형제자매가 이래. 죄송합니다. 본인이 교만한 거 몰라요. 채우십시오. 그래서 수요 말씀, 주일 말씀, 전도 집회, 매일의 묵상, 암송, 이게 다 사랑으로 채우는 거라니까요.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사랑으로 종노릇 하면 전도됩니다.